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디엠텍 지금 거래량 한 번에 폭발했고 구백 원대에서 천 원대의 그런 문턱까지 방향을 바꿔 세웠습니다. 자, 오늘 핵심은 천 원대 위에서 버티는지가 이게 승부처가 조금 갈릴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위 저항 지금 천 원대 안착 후 천백 원 이 부분과 천이백 원대 그리고 직전 고점대가 바로 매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. 자, 아래로는 구백 원대가 일 차 지지, 여기만 지켜주면은 재차 돌파 시도가 이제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지금 구백 원대 이탈 전까지 추세 따라가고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천 원대 돌파, 지지 전환 확인 또는 구백 원대 눌림에서 반등 확인으로 이제 짧게 접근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주님들 우리가 타점하고 대응과 그리고 전략 이런 거 무엇보다 필요하다라고 느끼실 텐데 그런 거 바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뭐예요? 대응 전략이나 정보 제공, 기술적 분석, 거시적 분석까지 여러 정보 공부할 수 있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된다는 거고, 계속해서 저희 방 인원이 늘어나고 있는데 칠백 분까지만 좀 받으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이거 추가로 받도록 할 테니까 많이 요청해 주셔서 이제 이런 것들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무료 구독자방 링크가 있습니다. 자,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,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여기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거 그리고 정보 이런 것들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주식에서 수익다운 수익을 좀 얻어갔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이런 거 같이 최선을 다해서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